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 새로운 친구들이 있어요. 어떤 친구들일까요? 우리 오세 친구들 이렇게 손 들어볼까요? 나, 저 다섯 살이에요. 영어부에서 왔어요. 어, 온유는, <laughs> 온유는 아닌데. 맞아요. 이렇게 오세 친구들이 우리 유치부에 함께 예배드리러 왔어요. 자, 우리 멋진 형아, 언니, 누나, 오빠들, 우리 동생들 보기에 예쁘게 또 멋지게 예배 드릴 수 있죠? 자, 우리 앞에서 부장 선생님이 멋지게 또 암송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이 말씀 한 달간, 일월 한 달간 외울 거니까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할 수 있나요? 네. 자, 오늘, 오늘 말씀, 오늘 말씀 제목 우리 친구들 쉬, 집중해 볼까요? 집중해 볼까요? 자, 앞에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다 한글을 보고 읽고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 둘, 셋. 간절한 기도. 간절한 기도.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어딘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전도사님이 먼저 읽고 우리 친구들이 같이 따라 읽어주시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쉬, 누가 누가 집중을 잘하나? 누가 누가 집중을 잘하나? 자, 전도사님이 먼저 읽을게요. 한나는 매우 슬퍼 크게 울면서 여호와께 기도드렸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 말씀. 자, 우리 한나가 여호와께 크게 울면서 기도드린 내용이에요. 자, 우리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친구들, 앞에 사진은 뭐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다나가 맞췄어요. 맞아요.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그럼 언제 기도하나요? 다나! 생일 때, 밥 먹을 때, 또 잠잘 때, 또, 또, 또 다른 거. 전 다를 때 크리스마스 때 기도했어요. 온유! 응? 놀랄 때, 또, 또 다른 거.
아? 무서울 때? 또 생일 축하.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릴 때가 있어요. 자, 이렇게 아까 식사, 우리 밥 먹을 때 기도하죠. 하나, 하나님 주신 양식에 감사해요. 이렇게 기도하죠. 또 두 번째, 하나님 저 이거 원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저 엄마 아빠한테 이 선물 꼭 받고 싶어요. 또 이렇게 기도도 하고, 또 하나님 제 몸이 너무 아파요. 우리 엄마 아빠가 아파요. 제 동생이 아파요. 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기도 해요. 또 하나님 사실 제가 이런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이런 회개의 기도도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기도 하지요. 자, 이렇게 우리는 다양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죠. 간절하게 기도하죠. 하나님 제 몸이 아파요. 하나님 이 양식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이런 죄가 있어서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이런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인가요? 그렇죠. 우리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실 거야. 믿지 못하고 기도하지 않죠. 우리는 늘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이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오늘 한나라는 한 여인의 이야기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여인의 모습이에요. 어떠한 이유로 간절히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크게 울면서 기도했는지 한번 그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앞에 한 여인이 바로 한나라는 여인이에요. 따라해볼까요? 한나. 한나는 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큰 소리로 울면서 기도하고 있었을까요? <gasps> 우와, 다나, 다나! 맞췄어요. 한나에게는 아이가 없었어요. 한나는 아이가 갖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네, 맞아요. 간절하게 하나님, 제게도 아이를 주세요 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자, 한나에게는 남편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남편이 한나를 무척이나 사랑했어. 한나가 아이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한나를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자, 그런데 엘가나에게는 한 명의 부인이 또 있었어. 바로 브닌나. 브닌나라는 부인이 또 있었던 거야. 근데 브닌나 옆에는 아이가 몇 명 있죠? 두 명이나 있어요. 브닌나는 아이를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나만, 한나만 없었던 거야. 그럼 브닌나, 브닌나 표정이 어때요? 뭔가 나빠 보이죠? 맞아요. 브닌나는 아이가 없는 한나를 괴롭히고 한나의 마음을 힘들게 했어요. 한나한테 뭐라고 했을까?
너는 아이도 없지. 나는 자녀가 두 명이나 있어. 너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야. 이런 식으로 한나의 마음을 어떻게 했을까요? 한나 마음이 어땠을까? 너무너무 슬프고 괴로웠겠죠. 그쵸. 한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거예요. 하나님, 제게도 예쁘고 귀한 아이를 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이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어요. 이런 마음을 하나님 앞에 울면서 고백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짜잔! 제사장 엘리라는 사람이 한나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지 쭉 지켜보고 있었어. 근데 한나가 크게 울면서 기도하다가 또 작게 하나님 앞에 작은 소리로 기도하기도 했었겠죠. 자, 그 모습을 보고 제사장 엘리는 한나가 술에 취한 줄 알았어요. 한나가 포도주를 먹고 술에 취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러고 있었던 건지 알았던 거야. 한나는 억울했겠지. 한나에게 제사장 엘리는 언제까지 취해 있을 것이요? 포도주를 끊으시오 라면서 한나를 꾸짖었어요. 한나는 어떻게 했을까? 한나는 너무너무 슬펐겠죠. 하지만 한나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아닙니다. 저는 포도주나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큰 괴로움으로 주님께 저의 마음을 쏟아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한나는 제사장의 그 말에도 하나님 앞에 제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어요 라며 고백을 했어요. 제사장 엘리는 한나에 대한 오해가 풀리고 이렇게 말을 해주었어요. 마음을 평안히 하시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오 라고 하며 한나를 집으로 보냈어요. 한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울며 자신의 마음을 고백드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집에 가서도 마음이 너무 괴롭고 힘들었을까? 집에 가서도 아, 난 정말 아기가 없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가 봐 라면서 마음을 괴로워하고 힘들어했을까요? 아니에요. 한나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간절하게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서 자유함을 얻었어요. 자, 한나가 기도한 후 자유함을 얻게 되었죠. 하나님은 한나의 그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한나에게 아기를 주셨을까요? 맞아요. 한나에게 이후에 사무엘이라는 귀한 아들을 주셨어요. 어, 다 알아요?
어, 다 알아요. 자, 이렇듯 우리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어떠한 기도를 올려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 새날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 교회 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런 기도의 고백이 우리 친구들 입술 가운데 있었나요? 맞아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 모든 시간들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의 해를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다 한 살씩 먹었죠? 한 학년씩 올라갔죠? 자, 그럼 이천이십 년의 시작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하나님, 저 이제 한 살 먹었어요. 이렇게 불평불만해야 될까? 아니죠. 하나님 앞에 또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을 하나님 기도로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 잘할 수 있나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나요? 알겠어요. 자, 우리는 기쁨이나 슬픔이나 두려움이나 불안함, 괴로움, 아픔, 또 간절함과 감사, 모든 상황과 환경, 우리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다양한 감정들이 있지만 우리 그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기쁨의 동산교회 유치부 이천이십이 년 기쁨의 동산교회 유치부 표현은 예수님과 늘 함께해요예요. 어떻게? 예수님과 어떻게 한다고요? 늘 함께, 예수님과 늘 함께하기 위해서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맞아요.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과 매일 함께하기 위해서 아침, 저녁, 점심, 또 때때의 상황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할 수 있나요? 정말? 자, 우리 그러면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직접 실천해 보는 거야. 이 시간에 기도해야 할 거예요, 우리. 우리 어떻게 기도한다고요? 간절함으로 기도해요. 간절함으로. 자, 그런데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이렇게 누워있어도 될까요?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우리? 어떤 모습으로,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까요? 그치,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겠죠. 우리 예쁘게 기도손 해볼까요? 기도손.
자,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로 함께 기도할 거예요. 전도사님이 마무리를 기도할 거지만 이 시간에 함께 친구들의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것도 기도의 훈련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려서 기도 못하는 거 아니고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직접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할 수 있나요? 자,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우리 친구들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멋진 친구들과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쁘게 또 찬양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입술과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고백드릴 수 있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늘 주님의 말씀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말씀 안에서 바르게 양육되고 자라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함으로 기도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 기도 가운데 늘 함께 축복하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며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천이십이 년의 첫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일 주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여 우리가 하나님 안에 더욱더 바르게 성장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헌금 찬양 올려드릴게요.